이번 운동은 집에서 벽을 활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힙 복근 운동인데요. 어떻게 하냐면 자세는 벽 앞에서 서서 벽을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쪽 다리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쪽 다리를 들었을 때 등 쪽에 대한 허벅지는 당연히 힘이 들어오지만 거기에 대한 힘을 많이 느끼기보다는 버티는 쪽에 대한 엉덩이 또는 허벅지, 다리에 대해서 힘이 많이 느껴지시게끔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다시. 자, 이때 손은 벽을 꽉 밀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지탱하시려는 발에 대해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시고 다리를 들어서 밀어주시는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넷, 다섯. 자, 벽을 밀어서 몸을 안정하게 만들어 두면은 우리가 지탱할 수 있는 공간에서 힘이 계속 안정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다리에 대한 집중만 하셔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해주시면은 계속 하다 보시면 엉덩이 그리고 복부 드는 쪽에 대해서는 앞에 쿼드 허벅지에 대해서 힘이 들어오시게 돼요. 다시 자세 잡아주시고 후, 후, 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